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너무 많으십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알기 쉬운 재료와 열처리 Q and A, 대하고종 박사님이 지으셨고 대하출판 일본 자료인데요. SUS 육삼공의 담금질 착색이라는 제목입니다. 보시면 예, 석출 경화계 스테인리스강 SUS 육삼공 십칠 사 피에이치라고 되어 있고, 예, 십칠 사는 십칠 크롬의 사니켈이죠. 그 다음에 피에이치는 석출 precipitation hardening, precipitation hardening인데 예, 석출 경화인데 누구를 석출시키냐면 씨유 쓰리 엔비라 해가지고요. 여기에 구리하고 니오븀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금속간화합물을 만듭니다. 금속간화합물, 탄화물은 아니죠. 탄소가 없기 때문에 금속간화합물이라 그러고 경도가 높습니다. 얘들을 예, 석출시켜서 precipitation 시켜서 hardening 단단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하게 되면 진공로 중에서 씨오 처리를 하게 됐습니다. 씨오 처리할 때 뜨임이나 똑같은 거죠. 씨오 처리할 때 씨유 쓰리 엔비가 석출되면서 단단해지는 겁니다. 하면 표면이 청색 또는 황색으로 착색이 되는 거죠. 보기가 좀 싫죠, 원래. 그렇다고 질소가스를 사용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진공로 중에 왜 착색이 되는지 또 이것을 방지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답변 보시면 간단합니다. 착색이 되는 것은 노중에 남아있는 산소 때문에, 산소, 산소. 따라서 이 산소를 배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가격이 높아지면 질소 대신 알곤을 사용하면 더 이상 좋은 것이 없습니다. 진공에 알곤을 집어넣으면 산소가 빠져나가니까요. 산소를 제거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 개념인데요. 지금 제가 다른 곳에서 참고자료를 가져왔는데 보시면 Nippon Steel and Sumitomo Metal에서 나온 자료인데 보시면 예, 여기서 이제 어떤 제조를 개선했다, 이런 개선한 제조 방법이다 해가지고요. 보시면 그 독자의 세립화 기술에 의한 내수증기 산화성의 개선 메커니즘 해가지고 세립 조립이잖아요. 원래 조립강인데 이걸 세립으로 만들어서 어, 스케일을 아주 균, 이게 균질하게 만들어서 약간 불균질한 것보다 균질하게 만들면 예, 내수증기 산화, 그러니까 보일러 튜브 같은데 내부에 수증기에 의한 산화 피막이 예, 예, 잘 생기지 않는다. 음, 생기더라도 아주 치밀하게 생기기 때문에 성장이 잘 안된다, 그런 얘기죠. 예, 산화성을 개선한 그런 메커니즘인데, 여기 보시면요, 씨알투오쓰리가 제일, 그러니까 스테인리스가 씨알투오쓰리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보호 피막이고, 그 다음에 외층에요, 에프이 크롬 삼 쓰리오포하고 에프이 쓰리오포라는 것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스테인리스를 만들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아까 이제 색깔이 이제 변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철산화물 해결할 때 철, 철산화물 종류가 두 가지를 보통 여러 가지 좀 철산화물 한 두 가지만, 대표적인 두 가지만 이제 구분하면 이제 일 번에 이제 에프이 쓰리오포가 있고요. 두 번째가 에프이 투오쓰리가 있잖아요. 전에 한번 말씀드린 건데요. 투오쓰리가 있는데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 이름이 뭐냐면 요거는 마그네타이트라 해가지고요. 마그네타이트라 부르고요. 마그네타이트, 얘는 헤마타이트라고 합니다. 헤마타이트 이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색깔이 있습니다. 색깔. 색깔이 있는데 원래 이게 이제 탄소강에, 탄소강에 생기면 색깔이 이렇게 바뀝니다. 얘는 이제 적색이고요. 적색, 적색, 빨간색이고, 에프이 쓰리오포는 흑색입니다. 흑색.
흑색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럼 보면 이제 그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아까 보시면 요거를 이 스테인리스강을 어, 시효처리 할 때 오백 온도 높잖아요. 할 때 청색 또는 황색으로 착색되어진다 그랬는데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이게 에프이 쓰리오포 어, 결국 이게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에프이 쓰리오포가 원래는 스테인리스강 상태에서는 이렇게 색깔이 흑색이 아니지만 이것이 온도가 높아지고 산소에 의해서 피막이 두꺼워지면서 아마 흑색으로, 그래서 아까 청색은 흑색 가까운 색깔이 되고, 근데 황색은 아까 적색 가까운 색깔로 해서 어, 색깔이 변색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되고요. 자, 에프이 쓰리오포와 투오쓰리 차이점은 뭐냐면은 이게 삼분의 사잖아요. 삼분의 사. 삼분의 사하고요. 철과 산소의 비율이 삼분의 사거든요. 삼분의 사는 보통 일 점 삼삼이잖아요. 삼십삼. 근데 이분의 삼, 투오쓰리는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삼은 일 점 오. 그러니까 산소량이 이쪽이 더 많은 거죠. 그러니까 산소량이 많으면 적색, 산소량이 적으면 흑색이 만들어지는, 에프이 쓰리오포 만들어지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진공로 중에, 진공로 중에 만약에 산소량이 좀 많으면 적색으로 바뀌고 황색으로 바뀌고, 예, 투오쓰리 비슷한 유사한, 근데 산소량이 작으면 청색으로 바뀌고 뭐 이렇게 되지 않느냐, 아, 제 생각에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참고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대책은 이렇게 완전 산소를 완전히 제거하는 거, 그러면 착색이 되지 않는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